CJ그룹 이재현 회장이 광복절 특별사면에 포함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. 2년 6개월 형기 중 불과 13%만 채운 상태라고 하는데요. 건강이 너무 좋지 않아서 도저히 수감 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. 아니, 그럼 치료를 잘 받고 나서 형기를 마저 채우시면 되죠. 이미 감옥 대신 서울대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계시다는데 치료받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요? 더 웃긴 건 사면을 받으면 이재현 회장이 CJ그룹 총수로서 정부 국정기조인 문화융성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다는데요. 아니, 너무 아파서 수감 생활도 못하신다는 분이 경영에 복귀해서 문화융성 발전에 기여는 대체 어떻게 합니까? 수감 생활도 못하실 정도로 아프시다면 그룹 회장직부터 내려놓고 공기 좋고 물 좋은 곳으로 요양부터 떠나셔야 되는 것 아닌가요? 유전무죄, 무전유죄인 나라라고 정부가 나서서 강조해 줄 게 아니라면 이재현 회장이 치료 잘 받으시고 남은 형기도 무사히 끝까지 잘 마치시도록 법치국가의 원칙을 바로 세워주시길 바랍니다.